화면을 꺼놨다 켜갖고 얼른 켰습니다. <laughs> 예, 일요일 날, 그리고 주일 날은 마산에 조금 진행해 간다고 참석 못했는데, 그 뜨거운 열기가 계속 전달되니까 저도 너무 좋네요. 예, 저도 어, 영식이 오빠 말씀을 들으면서 저도 그 생각을 했거든요. 그 영, 방금 영면 이야기도 들었지만, 저도 외모
숨결아, 말이 잘 안 들린다. 마이크가 깨끗하게 안 들린다.
어, 보, 어, 그래, 볼륨 좀 낮춰봐라.
들리죠?
어,
지금 잘 들립니까?
좋아요.
어, 이어폰 끼고 해서 그랬어요.
어, 볼륨을 좀 약간 낮춰도 돼.
이어폰.
어, 볼륨을 낮춰도 돼.
어? 지금 괜찮아? 볼륨을 낮추고.
음,
이어폰 끼고 있어가지고.
어,
저도 영식이 오빠 말처럼 오빠 말씀 들으니까 그렇고 예, 이제 영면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렇고 저도 이게 판단이 없어지는 사람이 되어져 간다는 것이 지금 제 자리인 것 같아요.
음,
제가 상담사 일을 했었는데 그때도 제가 너무 내가 가식적인 사람일 것 같아서 제가 그 상담하는 일을 그만뒀거든요.
음,
왜냐하면 내가 답을 내려주고 네 인생을 내가 안다는 것처럼 이야기해 주는 것이 너무 부끄럽고 나도 언니가 말한 것처럼 내가 그 애들하고 내가 상담했던 그 정신과 그 오 년 동안 상담했던 그 사람들한테 내가 해줬던 말들을 지금은 지우고 싶은 거예요. 그냥 당신 존재만 있는 것도 감사하다. 그것을 기뻐하는 자리다. 그 말만 해줬어도 되는 그 자리인데 그 항상 이렇게 판단하는 거, 그 왜냐하면 그 사람들 같이 있으면서 내가 너들을 다 알아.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한테 이런 말을 해줄 수 있어. 그런 가식적인 행동을 했던 것 같아서 저도 제가 그 사람들을 보면은 해주고 싶은 말이 내가 했던 말들은 전부 다 잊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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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지금 당신이 앉아있는 그 자리가 그 있는 그 자체가 진짜 아름답습니다라고 그것을 이렇게 말을 해주실 것 같아요. 미라를 보면 근원이에 대해서 어, 네가 그 모습으로 태어나갖고 어떻게 안 됐다든지 안타까우면 그런 마음이 전혀 없어요.
음,
그냥 그 존재만 받는 아이잖아요. 그와 같이 이게 미라를 보면서 내가 다시 한번 사람들을 볼 때에도 그 같은 마음, 그냥 사람이면 되는 그 자리, 존재인 그 생명만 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미라가 그 같은 말을 계속적으로 해주는 그 미라가 계속 그런 사람이니까.
음,
그래서 그 자리가 이렇게 내 앞에 누군가가 억수로 거룩한 척하고 뭐 자기가 뭔가 다 가진 척하고 다 아는 것처럼 말을 하면은 그 사람 앞에는 왠지 이렇게 숨이 쉬지지가 않잖아요.
음,
주눅이 들어주고 혹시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지 하면서 이렇게 그렇게 조심스러워지는데 그래 이렇게 미라나 그리고 이제 내 앞에 있는 어떤 오빠야들한테는 전혀 내가 어 이렇게 주눅이 들거나 그러잖아요.
음, 음,
제가 투피엠 있을 때 제가 자유롭잖아요. 내가.
음, 음,
이제 내가 원래 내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 어 새롭게 숨결이를 봤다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원래 나는 안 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새롭게 봐주는 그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누군가에게 사랑한다고 말을 할 수 있는 것 자체도 내가 그 마음이 있으니까 사랑한다 하지 그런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것이 일어, 이- 나, 내게 일어나시고 진짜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을 말했던 영식이 오빠처럼 우리의 형상과 우리의 모양대로 지어주신 그분이 우리가 어떤 모양에서든지 그분이 지으신 자리니까 그분 앞에 내가 나타내야 되잖아요. 근데 내가 그 바울과 실라처럼 믿음이 강해갖고 그 사람들을 하는 일처럼 내가 쫓아가려고 했을 때는 늘 나는 부족하고 늘 나는 모자라고 능력이 더 필요하고 지식과 명철과 그게 더 필요하니까 맨날 그것만 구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갖고 그래야 내가 주의 일을 하지 않겠습니까? 하면서 그렇게 외치던 자였잖아요. 근데 이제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내 모습 이대로 주께서 나를 받아주시기만 하면은 그냥 나는 숨 쉴 수 있겠습니다. 그런 자리에 있으니까 내가 무엇을 한다든지 무엇을 어떻게 한다든지 무엇을 꼭 이루어내야만 된다든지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음,
그냥 그런 내가 그런 게 없으니까 내 아이들한테도 니는 이 정도까지나 뭐 이루어내야 되지 않겠나? 니는 이 정도까지 해야 되지 않겠나? 그 어떤 요구사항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요구가 없어졌어요.
음, 음.
왜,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우리 아이들한테 흘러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우리 아이들한테 소리도 못 깨 지르거든요. 똑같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소리 지르는 그 엄마의 그 모습이 다가 아니라 그 보여지지 않는 엄마의 깊은 마음을 애들이 아니까 그냥 이렇게 교통하면서 그냥 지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나에게 아마 이렇게 흘러져 가는 것이고, 그리고 어 누구라도 있잖아요. 이제는 제 마음에도 뭐 열한 시의 마음, 그거 실과 사람들 그런 판단이 전혀 없어졌어요, 이제는. 그 왜냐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이끄시는 분들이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대로 그냥 있으면 되지. 내가 무엇이 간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너무나 이렇게 편안한 시간이 지나면은 불안해지고 그래야 되는데 이상하게 오빠 우리 투피엠 있는 친구들은 전부 다 편안해진 것 같아요, 오히려. 그게 어 강박증이고 왜 이래 됐나 하면서 그랬었잖아요, 맨 처음에는. 그런데 이제는 그 슬픔도 없어지고 왜 이렇게 됐나 그것도 없어지고 그냥 우리가 주어진 사람들끼리 정말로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그리고 참 예수의 자리가 무엇인지를 더 알려고 하고 그게 이상하잖아요. 예수가 어떤 분인가를 알려고 했던 것은 종교에서는 예수님과 이적과 뭐 능력과 행위들 그런 거 그리고 예수님이 말했던 그 요, 요 그거 뭐 이제 성경 표절을 외워가면서 사람들한테 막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것보다는 그 예수의 삶 자체가 우리의 삶하고 일체가 되려고 하는 그 사람들이 아마 있는 것 같, 우리 지금 투피엠의 식구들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느 식구들이든지 간에 이렇게 만나면 반갑고 또 감사하고 그런 것 같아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음, 음, 음. 아멘.
아멘.